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이승만 정권을 윤보선 장면 두 분이 무너뜨렸죠. 근데 이때 사일구가 일어났죠. 사일구. 우리 박근혜 정부를 내가 사일구 세대야. 촛불 세대. 그죠? 이 사람들이 무너뜨리니까 누가 나와요? 문재인, 안철수 뭐 이런 분들이 다 주도했죠. 어, 이렇게 해서 어, 이걸 무너뜨려. 그리고 이분을 끄집어내려. 이분도 끄집어내려. 어, 이렇게 끄집어내리니까 어, 윤보선 대통령이 되니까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? 박정희 대통령의 그 당시는 혁명이라고 그랬어. 혁명위원회가 만들어져. 그죠? 그 이분이 나타나는데 이 사람들이 대통령 박근혜를 끄집어내린 이후에 내가 대통령 되면 괜찮을까? 보기가 이상하죠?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허경영은 이런 사람들을 끄집어내려야 나중에 인기가 올라가 안 올라가요. 그런데 이 사람 끌어내리고 얼렁뚱땅 대통령 되면 좋아 안 좋아요? 그러니까 나는 국민 어떤 대통령하고 좀 달라. 그러니까 아주 극단적인 위기 때 나타나야 돼. 그래서 시기가 약간 안 맞아. 어, 그래서 나는 에, 드라마로 하면 지금 나올 찰나가 아니야. 어, 그러니까 세월호가 대한민국이야. 이 세월호 자체가 이게 대한민국이란 말이야. 알겠죠? 그럼 이 세월호 자체가 대한민국과 똑같은 운명이야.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세월호처럼 침몰했어 안 했어요? 침몰했어. 침몰해가지고 물 위에 사람들이 막 떠는 거야. 그때 허경영이가 나타나야 되겠죠? 근데 지금은 배가 기울어 가고 있어. 배가 지금 약 칠십 도 정도 기울은 거야. 알겠죠? 이때는 이 배에 타고 있는 선장들이 이게, 이게 진짜 대통령일까? 이 사람들은 배를 기울게 한 책임자들이야. 그러니까 내가 저 배를 지금 운전해서 되겠어, 안 되겠어요? 이미 배는 기울었어. 그러니까 나는 배가 완전히 기울어 뒤집어 엎어지면 내가 구조선이야. 가서 이제 구해내야지. 맞죠? 예. 그래서 사일구를 일으킨 사람, 촛불 시위를 일으킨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다음 세대에서 뭐가 나와요? 혁명 세력이 나와. 그 혁명 세력이 국가, 국민, 정치, 혁명, 연대. 여기에 군사 혁명이 일어나서 안 일어났어. 그죠? 이때는 군사혁명이지만 이제 민간인들이 이 사람들 정치하는 거 보고 안 되겠다. 저 사람들이 커피 한 잔도 안 사주면서 또 개헌이다. 뭐 대통령 권한 논아먹기. 그래 안 그래요? 대통령 권한을 삼백 명 국회의원이 논아먹겠다. 요거 가지고 앞으로 이 년간 머리 깨지게 싸워. 그래 안 그래요? 이게 우리 눈앞에 딱 보여 그냥. 그러면 이 사람들이 국민들, 서민들 생활에 관심이 있어 없어? 텔레비 나와서는 서민 생활을 걱정하면서 딱 들어가면은 저거 삼백 명의 밥그릇. 이 사람들이 요 대통령 한 사람의 권한을 삼백 명이 삼백분지 일씩 논아 먹자는 거예요. 그게 n분지 일이야. 그게 앞으로 이 년간 여러분들이 바라보게 돼요. 이상한 대통령이 하나 나오고 나면은 그 사람이 시작하는 게 개헌이야. 알겠습니까? 어, 이 사람들은 대통령 한 사람한테 주지 말고 삼백분지 일씩 논아 가지자. 이렇게 싸워요. 그러면 왜 이러냐? 이 사람들이, 국민들이 이걸 좋아할까? 국민들이 내각제를 좋아할까요? 내각제를 좋아하려면은 국회의원들의 인기가 하늘같이 높아야 돼, 안 높아야 돼? 근데 국회의원들 보고 도둑놈이라 안 하는 사람이 없지, 지금. 이런 시국에 내각제를 할 수 있을까? 도둑놈한테, 고양이한테 생선가게를 맡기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저 국회의원들이 지금 자기들한테 생선가게를 맡겨달라는 거야. 아니, 박근혜 대통령은 도둑질한 대통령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. 그래, 안 그래요? 뭐 희한하게 엮으면은 그것이 또 그렇게 되겠지. 될 수도 있지. 그러나 그 정도로 청렴한 지도자가 지금 정치권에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없어. 눈 비비고 봐도 없어요. 내가 뭐 그렇게 비양심적인 사람입니까? 정확하게 보건대 이 정치인들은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의 권한을 삼백 명이 논아 가지자. 그러면 지금 정치 국회의원들 내보고 다 좀 잡아 넣어달래. 정신교육대 집어넣어버리래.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 대통령의 권한까지 누구가 가져라. 내각제 해주겠어요?
해주겠습니까? 안, 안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바랄 걸 바라라고 그래. 그러니까 이걸 내각제가 된다, 사 년 중임제가 된다. 결국 사 년 중임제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래 안 그래? 사 년 중임제로 갈 수도 있는데 이것마저도 또 이거 하는 놈들하고 부닥쳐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. 각자 달라. 알겠죠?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세월호 신세가 돼야 안 돼. 지금 대한민국이 기울어가고 있어요. 지금 북한에서 발로 차버리거나 미국이나 중국이 발로 건드리면 대한민국은 자빠져 물속에 들어가. 그 삼백 명이 삼백 명의 삼백 몇십 명의 이 젊은 학생들이 죽었잖아. 이 사람이 우리나라 국민 삼천만 명이 전쟁이 나면 죽는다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삼천만 명의 빚쟁이들이 지금 허덕이고 있어. 이거를 빨리 구해내지 않으면 애들 장가 가도 돈 걱정, 안 가도 돈 걱정. 가, 옛날에 자식들 장가 보내다가 어른들은 전부 빚쟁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자식을 많이 낳아가지고 장가 보냈더니 전부 부모는 빚쟁이야. 그런데다가 이 자식들이 지금 요새는 또 장가를 안 가. 그래도 똑똑한 딸 자식은, 똑똑한 딸 자식은 자기 어머니 아버지한테 시집 간다 소리 안 해. 왜? 어머니 아버지가 빚지니까. 그래 안 그래? 돈이 어려운 거 아니까. 그러니까 자기가 벌어서 가보려고 하다가 마흔 살 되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나라에서 일억을 주고 주택자금 이억을 준다면 이 딸이 얼마나 시집 빨리 가겠어. 그래 안 그래? 어머니 아버지한테 눈치 볼 거 있어 없어요? 그래도 딸내미는 아버지 빚지는 걸 원치 않아. 에? 저 오빠가 재산 다 가져가더라도. 에? 옛날 부모가 딸한테 재산을 잘 안 줬어요. 그래도 저 오빠 공부시킨 사람이 그 딸들이야. 맞아, 맞아요. 한일 합섬이다 가서 먼지 마시면서 재봉틀 들고 그렇게 손가락을 다쳐가면서 고생해가지고 가족들 다 오빠 동생 공부시킨 게 여자들이야. 그 어머니들이 그런 딸한테 아버지가 제대로 한번 안아주지도 않고 딸을 좀 무시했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이 딸들이, 이 어머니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공부를 했는데도 아버지가 논밭을 누구한테 줘요? 아들, 아들들 형제가 한두 명이 아니어서 그때는 싸우다가 형제끼리 또 난리네. 그러니까 딸은 시집 가서 쫓겨오면 거지야. 친정에 가보니까 아버지 돌아가 버리고 형제들은 그 아버지 재산 가지고 논밭 논화 가져가 버리고 아무것도 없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런 딸들이 지금까지는 엄청나게 갈시를 받았지만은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고 나면 이 여성들이 결혼 빨리 할 수 있겠어 없겠어요? 이런 마음이 내가 어릴 때 이십오 년 전에 여성들의 그 고통을 들어주려고 결혼하면 일억, 애기 낳으면 삼천만 원. 그때 이거 큰 돈이에요.
맞죠? 네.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정책에도 인정과 눈물과 이 어머니들이, 여성들이 어떻게 부모한테 대우를 받았는지. 논밭 하나 밭대기 제대로 받은 여자가 없어요. 옛날에는. 그래 안 그래? 전부 아들 차례, 아들. 그냥 입만 벌리면 아들이에요, 어머니들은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예. 그리고 아버지가 요새 아버지 같이 딸내미를 뭐 끌어안아주고 머리 쓰다듬으면 이러지도 않아. 그냥 엄하게 키워버려. 그러니까 딸들이 너무 고생을 한 거야. 그래서 나는 한일 합섬에 가가지고 박 대통령이 한일 합섬을 만들어 놓고 그 여공들이 몇천 명이 앉아서 일하는 걸 보고 눈물을 흘리더라고. 야, 우리나라도 이제 여자들이 저렇게 일할 자리가 있구나. 그 얼마나 좋아, 그죠? 현대시설에 쫙. 그런데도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저 기분 좋아하실 일이 아닙니다. 이, 이 여공들은 학교를 못 다녔어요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그래가 한일 합섬에 뭘 만들어요? 방송통신 여자고등학교. 그래 안 그래? 야. 음. 이 여자애들이 야간에 방송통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방송통신 대학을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. 부잣집 애들만 공부하는 거 안 된다. 이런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여자들을 공부시켜야 된다. 이래가지고 부모들, 부모들은 걔가 대학을 다니는지 방송고등학교 다니는지 모르나 쟤 분명히 중학교밖에 안 나오는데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는 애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나중에 대학까지 졸업을 하게 만들어줬어. 잘했죠? 네. 음. 그때 내가 방송통신대학, 방송통신고등학교 이거를 건의했어요. 잘했죠? 네. 음. 그런데 이런 우리나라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외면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야.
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사랑합니다.